평생을 여성으로 살다가 육십 세에 밝혀진 진실. 운명 같은 평범한 삶. 리디아 리디어는 영국의 작은 마을에서 태어나고 자랐다. 그녀는 남들과 다를 것 없는 삶을 살고 있었다. 어릴 때부터 친구들과 인형을 가지고 놀았고 어머니와 함께 요리를 하며 성장했다. 학교를 다니고 사랑을 하고 결혼까지 했다. 그녀는 누구보다 평범한 삶을 살고 있다고 믿었다. 그러나 그녀는 평생 단 한 가지 이상한 점을 느끼며 살아왔다. 바로 한 번도 생리를 해본 적이 없다는 것. 이십 대에 찾아온 의문. 십 대가 되었을 때 리디아의 친구들은 모두 사춘기를 겪었다. 그러나 그녀는 친구들과 달랐다. 엄마, 나는 왜 생리가 안 와? 그녀의 어머니는 그저 웃으며 말했다. 괜찮아, 사람마다 시기가 다르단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 이십 대가 되어도 그녀의 몸에서는 여전히 아무런 변화가 없었다. 병원을 찾았지만 의사들은 단순한 호르몬 문제라고 했다. 스트레스를 덜 받으면 괜찮아질 거예요. 그녀는 의사들의 말을 믿고 큰 문제라고 생각하지 않았다. 그렇게 리디아는 남들과 다를 바 없는 평범한 삶을 계속 이어갔다. 결혼과 불임 판정. 삼십 대가 되면서 리디아는 사랑하는 남자를 만나 결혼했다. 그녀는 행복했고 가정을 꾸릴 준비가 되었다. 그러나 몇 년이 지나도 임신이 되지 않았다. 처음에는 남편과 함께 가볍게 생각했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점점 불안해졌다. 병원을 찾았고 여러 번 검사를 받았다. 결과는 충격적이었다. 당신은 선천적으로 자궁이 없습니다. 리디아는 믿을 수 없었다. 자궁이 없다고요? 그럴 리가 없어요. 저는 여자로 태어났는데요. 그러나 의사는 차분하게 설명했다. 당신은 선천적 무월경생리를 하지 않는 상태를 겪고 있습니다. 이것은 매우 드문 질환이지만 자궁이 없는 경우도 있습니다. 리디아는 충격에 빠졌다. 나는 여자로 살아왔는데 자궁이 없다니? 그녀는 혼란스러웠지만 그때까지만 해도 그저 불임 문제라고만 생각했다. 그녀는 남편과 함께 힘들어했지만 결국 입양을 통해 한 아이를 키우며 행복하게 살아갔다. 그녀는 그저 나는 운이 없었을 뿐이다 라고 생각하며 자신을 위로했다. 그러나 그녀는 몰랐다. 진실은 그보다 훨씬 충격적이라는 것을. 운명을 바꾼 건강검진. 시간은 흘러 리디아는 어느덧 육십 세가 되었다. 그녀는 정기 건강검진을 받기 위해 병원을 찾았다. 나이도 있고 하니 한 번쯤 전체 검진을 받아야겠어. 그녀는 단순한 검진이라고 생각했다. 그러나 검진 결과를 본 의사는 표정을 굳혔다. 이상하군요. 좀 더 정밀 검사를 해봐야겠어요. 리디아는 불안해졌다. 무슨 문제라도 있나요? 의사는 깊은 한숨을 쉬고 조심스럽게 말했다. 리디아 씨, 당신은 사실 남성이었습니다.
충격적인 진실. 뭐라고요? 리디아는 순간 귀를 의심했다. 그게 무슨 말이에요? 저는 여자로 태어났고 여자로 살아왔는데. 그러나 의사는 계속해서 설명했다. 당신은 안드로겐 무감응 증후군 ANDROGN, Insensitivity Syndrome, 에이아이에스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 증후군을 가진 사람들은 유전적으로 남성 엑스와이 염색체이지만 몸이 남성 호르몬을 인식하지 못하기 때문에 여성의 신체적 특징을 가지게 됩니다. 리디아는 믿을 수 없었다. 그럼 나는 평생 남자로 살아야 했다는 거예요? 의사는 고개를 저었다. 아니요. 당신은 신체적으로 여성으로 살아왔고 여성으로 정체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단지 유전자적으로는 남성이라는 뜻입니다. 리디아는 손을 덜덜 떨었다. 육십 년 동안 살아온 자신의 정체성이 한순간에 부정당한 기분이었다. 나는 누구인가? 그녀는 집으로 돌아와 거울을 보았다. 나는 여자로 살아왔는데 왜 유전자는 남성이지? 그녀는 자신이 누구인지 혼란스러웠다. 남편과 아이들은 그녀를 위로했지만 그녀는 몇 달 동안 깊은 혼란에 빠져 있었다. 나는 여자인가 남자인가? 그러나 시간이 지나면서 그녀는 깨닫게 되었다. 내가 여성으로 살아온 사실은 변하지 않아. 내가 느끼는 감정과 정체성이 가장 중요한 거야. 그녀는 더 이상 과거에 얽매이지 않기로 했다. 그리고 평소처럼 가족과 함께 살아가기로 했다. 과학과 인간의 정체성. 리디아의 사례는 단순한 의학적 이야기 그 이상이었다. 그녀는 생물학적으로는 남성이었지만 정체성은 여성이었고 여성으로 살아왔다. 그렇다면 우리는 무엇으로 우리의 정체성을 결정하는가? 사람들은 그녀를 두고 논쟁했다. 과학적으로는 남성 하지만 사회적으로는 여성. 그러나 리디아에게 중요한 것은 단 하나였다. 나는 내가 누구인지 알고 있어. 그녀는 더 이상 염색체에 휘둘리지 않기로 했다. 그녀는 변함없이 육십 년 동안 살아왔던 모습 그대로 자신의 삶을 살아갔다. 우리는 무엇으로 정의되는가? 이 이야기는 단순한 과학적 발견이 아니다. 이것은 인간의 정체성이란 무엇인가? 에 대한 이야기다. 우리는 사회적 관습과 생물학적 요소 속에서 살아간다. 그러나 결국 자신이 누구인지 결정하는 것은 오직 자신뿐이다. 이제 나는 당신에게 묻고 싶다. 만약 당신의 정체성이 흔들린다면 당신은 어떤 선택을 할 것인가?